시드머니가 도 대체 뭐지?
시드머니를 근데 진짜 몰라? 이거 찍은
씨앗돈. 오빠를 통해서 처음 들어봤어.
시드머니라는 게?
들어본 적이 없었어.
종잣돈 이런 얘기 들어봤어?
그치, 그치. 그건 들어봤지. 목돈.
종잣돈은 뭐야?
급할 때 쓰려고 모아놓는 돈.
응, 응. 완전히 개념 틀렸는데?
배운 적이 없어서 몰라.
너도 이제 선생님이잖아. 근데 이제 이런 거 배워본 적이 없지. 종잣돈이라는 게 비상시를 대비해서 있는 게 아니라 너가 굴릴 완전 기초적인 씨앗인 돈이야.
응?
이 씨앗이 커가지고 나무도 되고 막 숲도 이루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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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초 돈이다 이런 뜻이야.
음, 음, 씨앗을 심는 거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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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는 지금 근데 월급 받은 지 얼마나 됐지?
삼 개월.
삼 개월밖에 안 됐잖아.
이제 삼 개월이지.
그러니까 모은 돈 있나? 모은 돈이 좀 있으신가?
얼마 없지.
<laughs> 아, 없어?
어. 근데 나 원래 첫 월급은 다 쓰려고 했어.
한 삼 개월이면은 두 달은 모았어야 되잖아.
그동안 참은 게 많아서. 근데 또 어쩌다 보니 이렇게 돼버렸어. 후회하지 않아.
해야 되지 않아?
응. 근데 오빠가 나 같은 애를 해가지고 원래 친동생은 운전도 가르쳐주면 안 된다는데 어떻게 조종을 해가지고 만들 수 있을까?
돈도 어쨌든 관리는 하긴 해야 되잖아. 이거 평생 뭐 그냥 다 쓸 건 아니잖아.
응, 응,
오십 세 때 죽을 거 아니니까 관리하면 좋을 것 같고.
응,
나는 약간 자신이 있어. 그리고 지금 환경이 좋아. 그리고 부모님이랑 이제 같이 살면서 월세 이런 것도 안 나가고 따로 뭐 고정 지출이 뭐 크게 나가는 것도 아니고 어, 이런 환경이 좋기 때문에 뭐 한 일 년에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정도는 마음 먹으면 아까 얘기한 시드머니를 딱 갖출 수가 있어.
응, 맞아.
일 년 정도 딱 하면은
오호, 좀 혹하네.
약간 든든한 통장을 가질 수 있을 거야.
응,
해보면 완전 쉬워. 직장 다니면서 하라는 대로만 하면은 사실 뭐 한 삼, 사 년, 사 년? 사 년 정도 하면은 충분히 할 수 있거든.
일억을?
음. 지금 월급도 한 이백만 원 정도 받고 인센티브도 좀 이제 받을 수 있는 상태잖아.
응,
못 받을 수도 있고 받을 수도 있고 보너스지 보너스. 그리고 앞으로 이제 한 일 년 뒤쯤에는 이직을 할 거잖아.
응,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이직 기간에 부모님한테 손 안 벌리고 너가 이제 지금 일 년 정도 모은 돈으로 생활비도 감당하고 뭐 막 스트레스 받을 때 뭐 시발 비용이라고 하잖아. 그런 것처럼 이제 돈도 좀 쓸 수 있고 한 그 정도 이제 돈이 있으면 좋겠거든.
응, 응,
어. 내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서 한 일 년 남았으니까 한 천만 원 정도 목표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음, 일 년에 천만 원?
어,
내 생각에 너무 적은 것 같은데? 천만 원이면 한 달에 백만 원씩만 모아도 십 개월이면 모을 수 있지 않아?
아, 아니 근데 너는 지금 삼 개월 지났잖아 지금.
응,
통장에 얼마 있다고?
얼마 없지.
<laughs> 그니까 나, 어, 어,
근데 천만 원은 뭔가 요즘 시대에는 좀 작은 돈 같이 느껴지는 게 사실인 것 같아.
음, 힘든데, 아, 하, 어, 아,
막상 모으면은 좀 기간이 걸리는데 딱 들었을 때 왠지 언제 마음만 먹으면 뭐 모을 수 있지, 살 뺄 수 있지 이런 느낌.
음,
한 이, 삼 킬로그램 빼는 거 뭐 그냥 며칠 굶으면 되지 이런 느낌 같네.
음, 그래?
어, 동기부여가 좀 덜 되네.
현실적으로 좀 계산해볼까? 이백만 원이라고 치고 저축을 한다면 얼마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냥 지금 드는 생각에.
만약에 좀 스트레스 안 받고 모으고 싶다.
음,
그러면 백만 원?
음,
그리고 좀 허리띠를 졸라 매, 매겠다 하면 백오십 정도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그러면은 약간 무리하지 말고 한 백삼십만 원 정도부터 해볼까? 백삼십만 원 저축하겠다. 이거부터 해볼까? 하면서 너가 어 나는 좀 더 하는 게 재밌다 이럴 수 있으니까 그때 이제 점차 이제 좀 저축 금액을 늘려보는 거지. 투자하는 금액을.
그래.
너가 이제 돈 뭐 월급 이백만 원을 받아가지고 백만 원 저축은 좀 적다고 했고 백오십만 원 내가 봤을 때는 너무 스트레스 받을 것 같거든. 못 지킬 것 같아.
응.
삼십만 원 정도를 일단 목표로 해보고 한 한두 달 좀 지켜본 다음에 시- 실- 실제로 해보고 그 다음에도 좀 힘들다 하면은 좀 조정을 하거나 투자를 좀 공격적으로 한다거나 이렇게 해보면 좀 재밌을 것 같거든.
음,
음.
음,
이걸 모은다 하면 천오백육십만 원이니까 천육백만 원 딱 목표로 해볼까 그러면?
천육백? 어, 더 투자를 공격적으로 해서 이천만 원을 하고 싶어.
이자도 받고. 근데 그거는 약간 기간이 너무 짧아가지고 별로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단호하시네요.
근데 이제 해보자 그냥 그건.
네.
사실 뭐 너가 돈이 없다 그래도 뭐 큰 문제가 되는 게 아니니까 일 년 뒤에는 약간 공격적으로 투자도 해보고 이러면 재미, 재미있을 거야, 재밌을 거야.
음.
이게 정리를 하자면은 이 내 동생이 월급 이백만 원 받아서 일 년 뒤에 천육백만 원을 통장에 딱 갖고 있는 거야.
어허.
그래서 뭐 그래서 이번에 딱 해와야 될 거는 너가 뭔 상태인 줄 알아야 돼.
어.
너가 이제 어떻게 돈을 썼는지 알아야지 이거 뭐 효율적으로 좀 아끼던지 투자를 하던지 할 거니까.
음, 음.
어, 제일 좋은 게 가계부 써보는 거야.
가계부
음. 써봤잖아.
하루 썼어.
왜 하루 썼어?
귀찮더라고.
아, 아.
그냥 제일 디자인이 예쁜 어플로 써봤는데 하루 쓰고 너무 쓰는 돈이 많으니까 매번 적을 수가 없었어.
음. 이게 그냥 직접 입력하는 걸로 했구나. 아, 그런 걸로 하면은 너무 귀찮아. 너무 귀찮아, 너무 귀찮아.
어, 맞아. 너무 귀찮아서 방금 지웠어.
어. 아, 방금 지었어?
응,
그런 가계부 말고 그냥 공인인증서 연동해두면은 알아서 데이터 불러오는 거.
어.
내가 이제 추천하는 어플이 있겠지? 오늘 과제는 뭐라고? 오늘 해야 될 거?
가계부 쓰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에피소드 일이었어요.
안녕.
좋아.